샬롬, 아나운서 임지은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의 이 구절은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를 넘어 영적인 평안을 상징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십이월 첫 주 남서울중앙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십이월은 이웃과 함께하는 달입니다. 매월 첫째 주일은 어려운 가정을 돕기 위한 이웃사랑 실천주일로 지킵니다. 계속되는 원로 목사님의 제이백사십이 차 해외 성회를 위해 일정 참고하셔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중 교회 행사 안내입니다. 이십이일 주일에는 교육위원회 주관 성탄 축하 감사 예배가 본당에서 저녁 일곱 시에 있습니다. 이십오일 수요일에는 성탄절 예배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오전 아홉 시, 오전 열한 시에 드려집니다. 이십구일 주일에는 영아부에서 고등부까지 주일학교 진급 연합예배가 오전 열한 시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삼십일일 화요일에는 송구영신 축복 대안수 기도회가 오후 열한 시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개포동 주민센터 관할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와 강남구 관할 소외된 가정에게 이웃돕기 성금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이십이일 주일까지 구제헌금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탑 성탄트리 점등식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여섯 시 교회 옥상이며 당회원, 기관장, 중직자, 성도님들의 참여 바랍니다. 시무권사 기도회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오후 세 시 사십 분 오 층 화평실에서 있습니다. 월별 교구 온가족 릴레이 심야기도회 십이월은 십이 교구 담당이며 본당 삼 층에서 진행합니다. 성령 충만 영적 각성을 위한 세종 평화의 동산 목요 연속 응답 기도성회 안내입니다. 십이월 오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이며 강사는 임마누엘교회 담임 장요한 목사님입니다. 교회 버스 출발은 오후 세 시 삼십 분이며 이번 주 담당은 일 교구와 평화 구이구 기도대 일 조입니다.
제팔 회 성경필사 전시회 안내입니다. 십이월 팔일 주일부터 십오일 주일까지이며 일 층 휴게실에서 전시됩니다. 코이노니아 미술팀 전시회 안내입니다. 일 층 휴게실에서 진행되며 십이월 팔일 주일부터 십오일 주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주일학교 교사를 지원하는 성도님들은 본당 뒤편에 비치되어 있는 교사 지원서를 작성하여 십이월 십오일 주일까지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 교회에 오셨거나 온라인 예배를 드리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함께 오신 분과 사 층 새가족 환영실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 인생을 섬세하게 짜 맞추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십시오. 할렐루야!